자, 발탁구. 자, 엄마랑 무탈이의 대결 시작합니다. 자, 준비. 1, 땡. 간다. 무탈아 밟어. 아! 자, 1대 0. 자, 다시 준비. 그렇지. 무탈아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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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! <laughs> 자, 2대 0. 다시. 무탈아. 에이. 갔어. 아니, 앞으로 가면 안 돼. 무탈아, 글로 가면 안 돼. 아유. 무탈아, 앞으로 가면 안 되고 옆으로만 움직여야 돼. 자, 다시. 자, 그렇지. 아우, 이런. 무탈이가 아직 서툴러서 잘 못하고 있어요. 자, 다시. 다시. 아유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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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좀 익숙해진 무탈이. 아우, 못 밟았어. 그렇지. 엄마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아이들한테 정말 최고의 놀이기구 같아요. 엄마랑 같이 함께 호흡을 맞출 수 있는, 엄마와 함께 호흡 맞추기 가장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심플하고. 이 무탈아, 글로 가면 안 된다니까. <laughs> 무탈이가 운동이 좀 약해요. 네, 그래도 즐겁게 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무탈아, 앞으로 가면 안 돼. 그렇지. 안 돼. <laughs> 이런. 엄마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. 8대 0. 아니야, 시간제야, 시간제. 이제 9, 8, 안 돼. 6, 5, 4, 3, 2, 1, 땡. 끝났습니다. 자, 9대 0으로 엄마의 승리. 와, 이렇게 엄마의 압도적인 승리로 탁구가 끝이 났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도 유익한 스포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